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겨울입니다. 오, 어우야, 아우, 렉, 렉, 렉. 어, 됐다. 오늘은, 네, 초보가, 초보 이제 파쿠르를 할 건데요. 일단은 비와이 운무님 께서 제작을 해주셨고요. 규칙은 테두리로 걸어가기 X입니다. 근데 이게 중간중간 하다 보면은 점프하다가 여기 테두리로 넘어가는 그런 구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가면 안 된다고 하네요. X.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 라고 하네요. D를 읽고 시작해주세요. 전 읽었으니까 제가 바로 그냥 들어갈게요. 일단은 첫 번째는 잔디 블럭 이건데 은근 쉬워요. 네, 한 방에 깼고요. 저는 중수지만 네, 초보 걸로 그냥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왠지, 왠지 초보, 초딩 느낌이 나는데? 엄마. 자. 헐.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 너무 급해요, 제가. 너무 급해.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됐고요. 스폰 포인트는 하면 안 돼요. 아. 울타리는 제가 은근 잘해요. 아. 피, 피까지 달아. 미치겠어. 으짜. 아, 이거 편집하자고? 안 돼. 무슨 편집이에요. 아니라니까? 편집 안 돼. 왜 편집을 해요? <laughs> 울타리? 아, 깨잖아. 금방. 에? 깨잖아요. 아! 아, 원래 왜 자꾸 걸려있는데, 진짜. 생각해보니까 잠깐만, 이렇게 하고. 아우, 됐다. 아! 야, 편집해요? 편집? 아, 이거 편집을 하면 어떡하냐니까? 아, 시간 너무 오래 간다고? 아니. 아, 너무 어려워. 미치겠어. 아, 아까 방송 올렸죠, 여러분? 네. 또 올리게요. 요즘 제가 방송을 너무 잘 아니, 안 올려! 상수 없다. 편집하자니. 아휴. 야, 편집 못하겠어. 아우, 진짜. 네, 딱 몇 초 편집했는데, 아, 이거 어떻게 되냐고. 말이 안 되잖아.
호잇, 호잇, 호잇. 아후. 네. 이렇게. 아! 네, 편집합시다, 네, 여러분. 편집할게요. 네, 결국 편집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이 얼음맵이 좀 어렵나? 아, 네, 얼음맵이 은근 미끄러워서 어려워요. 이렇게. 이것도 편집하자고? 아니, 그럼 도대체 얘 영상을 뭐 올리라는 거야? 저기요. <laughs> 아이, 기꺼이 울타리까지 편집을 했는데 내가 또 이걸 편집을 하자고? 아, 기다려봐요. 왜 이렇게 참을성이 없어. 아, 이분 그 승질 그거네. 매너 좀 합시다, 여러분. 봐봐요. 깨짜, 아! 아, 하나뿐인 기회였는데, 씨. 아, 그니까 왜 방해를 하세요? 아, 진짜. 초보 파쿠르라도 솔직히 내가 이건 인정 못해. 헛! 아이, 진짜, 이거, 야, 이것도 편집을 하면 도대체 방송을 몇 분이나 찍으라는 거야, 여러분. 예? 아니, 그래, 호성아. 방송을 몇, 도대체, 그거 뭐 몇 분을 찍으라는 건데. 그래서, 그렇지. 됐어, 얘. 조용히 있어, 입 다물고. 편집 소리 그만. 뭘 자꾸 편집입니까, 예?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엄마. 헛, 헛. 이건 편집 안 해도 되고요. 이게 이제 또 그거지. 이게 시력이 좋아야 돼요. 안 그러면 못 깨. 저, 오, 밤이네요. 어, 오케이. 헛자, 오케이. 헛자, 호잇자, 오케이. 이제 유리 구간이네요. 아, 아, 진짜. 방해 좀 하지 마. 아, 무슨 말이 이렇게 많아요. 예? 헛. 아, 진짜, 이. 아, 이제 방송 좀 이따가 생존 올려달라고요? 예, 올릴 수는 있죠. 저 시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방학이니까? 푸, 아니야. 왜 그래?
어, 이제 여긴 물맵이네요. 아, 방학이니까 시간 많은 게 아니에요. 주말이니까 시간이 더더욱 많은 거지. 요거 테두리, 아, 가면 안 된다고 했으니까. 자, 아, 아주 완벽하게 떨어지고. 아, 또 떨어지고요. 완벽하게. 아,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한 번 했을 땐 진짜 잘 깼는데. 짱 쉬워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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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여기서부터 시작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 또 기다려보라니까, 진짜. 네, 제가 여기까지가 최고 기록이에요. 더 이상 못 깼었어요. 네, 너무 어려웠어요. 이건 알록달록 그냥 마크 무-, 모든 블럭을 합해서 한 건데, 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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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진짜 이래서 제가 저게 가능한지 깻모를 써서 한번 해봤거든요. 하, 진짜 너무 어려워. 네, 이거 그냥 편집해요? 그 솔직히 이건 편집은 해야 돼. 어, 나도 동참해. 이거 편집 안 하면 그거야. 한 천 년 걸릴걸요, 여러분. 우리 다 할머니, 할아버지 돼서까지 영상 해야 돼. 이게 초보 파쿠르라고, 솔직히? 알았어요. 편집할게, 편집. 오케이. 편집. 네. 하, 여기까지 왔어요. 미치겠다. 오케이. 아니야? 여기가! 저기요? 저기요? 기껏 힘들게 거기까지 갔는데. 하, 진짜. 또 편집하자고? 아, 깻모 쓰게 해준다고요? 진짜? 깻모 일? 오케이. 네, 너무 어려웠어. 진짜다. 아, 아, 이상하다 했네. 여러분, 여기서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가야 돼. 잠깐만, 어떻게 되냐면, 아, 뭘 이상하다 했네, 내가. 네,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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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여기 하고, 여기서, 아무데나 가요, 그냥. 뭐야? 투명 블럭이야, 설마? 헐. 아, 내, 왜, 내가, 내, 내가 맵 파, 파괴를 했어. 미치겠다. 소울 샌드. 아, 미쳤다. 그냥 할게요, 여러분. 여기서부터. 왜냐면요, 이거는 솔직히 편집을 해도 그거야. 간다. 헛! 자. 미로? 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진짜. 내가 왜 이런 고생을 해야 되는 거지? 이제 끝인가 봐요, 여러분. 아, 이게 끝인가 봐요. 어쨌든, 여러분. 네. 이제 여기서 클로징 하죠. 네. 어떻게 재밌게 보셨다, 보셨나요? 네. 원래 이 요거를 갖다 방송 올리려다가, 원래 윤희님과 같이 방송 올리려다가 시간이 너무 초기화가 돼가지고 그냥 저 혼자 방송 올렸네요. 네, 어쨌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는 생존, 네, 생존으로 갖다, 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